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내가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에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대하면서 에덴 동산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름다운 나무들과 먹기 좋은 열매를 탐스럽게 주렁주렁 매단 나무들, 그리고 그 열매를 먹기만 하면 천년이고 만년이고 영원히 살 수 있었던 생명나무하며 그야말로 낙원이었을 에덴 동산을 생각하니 이 생각만 해도 좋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인간은 그 낙원에 얼마 머물지 못했습니다. 자손 대대로 물려주어야 할 그 낙원이 이 대 삼 대도 아닌 아담과 하와 일대에서 끝나고 말았습니다. 어처구니 없는 하와의 욕심, 그리고 그 욕심에 편승한 아담이 만들어낸 제약의 작품인 죄 때문에 에덴 동산은 상실되었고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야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에덴 동산의 상실과 함께 생명도 상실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비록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다 할지라도, 그래서 고생고생하게 되었다 할지라도 영생할 수만 있다면 괜찮을 텐데 불행하게도 영생할 수 있는 생명나무는 에덴 동산에만 있었습니다. 죄의 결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본문에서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다고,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인간을 완전히 버리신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통하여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을 구속하시기 위해 그 구속의 역사를 이어오셨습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때가 무르익었을 때 독생자 예수를 인간의 몸으로 보내셨고 인간의 죄를 담당하게 하시고 십자가에 죽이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리심으로 모든 인간으로 하여금 다시 구원받아 영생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던 겁니다. 이 사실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면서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라고 부언 설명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믿는 자들의 부활이 있을 것이라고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부활에도 순서가 있습니다. 본문 이십 절에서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 이 때문입니다. 즉 예수의 첫 부활이 없이는 믿는 자들의 부활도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의 부활이 있고 난 다음에야 성도의 부활이 있다는 겁니다. 말하자면 이 말씀은 예수님이 믿는 성도의 부활에 대한 보증으로 가장 먼저 부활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이 사실을 좀 더 깊이 이해하려면 첫 열매에 관한 당시 유대인의 절기를 살펴봐야 합니다. 이 바로 유월절인데, 유월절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런데 이 절기가 마침 보리를 거두어 드리는 추수 시기에 있었기 때문에 율법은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율법에 따라 이스라엘 자손들은 유월절을 지킬 때 자기 밭에서 첫 단을 거두어 성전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보리알이 상하지 않도록 연한 방망이로 떨어낸 다음 모든 곡식 아래 불이 닿을 수 있도록 구멍이 뚫린 냄비에 놓고 볶은 후에 껍질은 바람에 날려보냈습니다. 그리고는 방아에 찧어서 그 가루를 하나님께 바쳤는데 바로 이것이 첫 열매입니다. 어, 중요한 것은 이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치기 전에는 햇보리를 상점에서 사고 팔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또 햇보리에서 나온 가루도 떡도 만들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 첫 열매를 바친 다음에야 햇보리로 무엇이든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즉, 첫 열매는 앞으로 거두어드릴 추수의 표시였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바울의 증거를 통해서 예수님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의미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인지 분명히 이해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그 다음에 이어지는 부활도 없다는 의미에서 첫 열매라는 표현을 사용하여 말씀하는 겁니다. 본문 이십오 절 이하에 있는 대로 예수님의 부활은 사망에 대한 승리의 서막이자 완전한 승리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이깁니다. 믿음이 사단을 이기고 사단의 권세인 사망을 이깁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믿음은 사망을 이기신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을 간직한 자에게는 부활과 영생이 있습니다. 잃어버린 낙원, 저 천국에서의 삶이 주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음 믿음 하는데 어떤 믿음입니까? 믿음에는 두 가지 사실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대속에 대한 믿음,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이 믿음으로 사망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잃어버렸던 낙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천국에서의 영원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늘 승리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꼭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